지금 오 팀이 지금 됐고요. 자, 갑시다, 갑시다. 자, 도서관장실님 비에이라 나왔고요. 자, 엘에이치 손흥민의 반데이크의 슈케르까지 나왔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지켜봅시다. 자, 상대팀을 가려버려요. <laughs> 오케이. 호월님 비달 나왔네요. 자, 비달에 호나우두. 자, 어떻게 될지 지켜봅시다. 자, 호월님. 자, 헬렌님. 아, 헬렌님도 생각보다 그 뭐지? 볼타 선수 들고 있는 거 치고는 잘하시는데요. 자, 시아님. 아, 약간 빈 공간에 헬렌도 있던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자, 나즈바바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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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아, 패스였어요. 아, 야, 도성 화장실님 아주 기회, 아, 비, 공간 잘 찾았습니다. 다퍼님. 다퍼님. 좋습니다. 아, 헬렌님 커트. 아, 다시 다래님이 잘 받았습니다. 자, 나즈바바님 공 잡았습니다. 아, 시아님 다시 공 받고요. 자, 헬렌님 자리 잡았죠? 아, 슛에 실패합니다. 야, 대박이네요. 자, 분이야님, 헬렌님. 자, 나즈바바님. 아, 헬렌님. 아우라시아님, 슛! 아, 헬렌님. 아, 아깝습니다. 자, 시아님. 자, 나즈바바님. 아, 대박이네요. 자, 헬렌님. 자, 헬렌님. 아, 슛에 실패합니다. 자, 다래님 공. 아, 뭐야. 아, 골키퍼 너무 성급하죠? 자, 나즈바바님. 어! 자, 두 명 제쳤어요. 자, 슛! 아, 호월님, 나이스. 막았습니다. 다퍼님. 자, 골키퍼한테 올려주죠. 자, 저게 정석인 것 같긴 해요. 자, 역시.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아, 굴러나온 골. 자, 분현이 받고, 자, 연결, 아, 도성화장실님 연결됐어요. 연결됐어요. 다퍼님, 슛까지 연결이 안 됩니다. 자, 시안이 공 받았습니다. 자, 과연 여기서 어떻게 보여주지? 슛! 아, 그 각도 실패합니다. 자, 영 대 영 팽팽하죠. 지금 일 분 삼십 초가 지났는데. 어! 자, 골키퍼 튕겨나왔어요. 자, 다른, 아, 대런님 받고. 자, 다퍼님까지 연결됐습니다. 자, 과연 패스! 나즈바바님. 아, 골대! 이야, 대박이네요.
자, 분이야님. 자, 시아님. 자, 시아님 드리블 칩니다. 시아님 드리블 칩니다. 시아님 드리블 칩니다. 시아님 드리블 칩니다. 아, 드리블. 아, 아깝습니다. 자, 헬렌님. 아, 잠깐만요. 지금 일 팀 피버 터졌는데요. 지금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돼. 아, 일 팀 피버 잘 살립니다. 자, 오 팀 피버 잘 보셔야 돼요. 이거 큰일 났네. 오 팀이 피버 잘 보셔야 돼요. 자, 대박이에요. 야, 피버를 오 팀이 놓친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일 팀 피버 잘 살렸고요. 자, 호월님, 시아님. 자, 시아님 들어갑니다. 자, 화장실님. 자, 화장실님. 자, 갔고요. 자, 나즈바바님. 자, 다퍼니가 연결됐고요. 다퍼님 패스. 나즈바바님. 아, 타이밍 놓쳤습니다. 자, 일 팀. 자, 오 팀 피버 터졌습니다. 오 팀 피버. 자, 오 팀 피버가 됐는데 연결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자, 아, 나갔습니다. 자, 오 팀 지금. 자, 분야님. 자, 헬렌님. 자, 호월님. 자, 헬렌님. 아, 오케이. 자, 헬렌님. 자, 아, 분야님, 호월님, 시아님 연결이, 아, 안 됐습니다. 자, 나즈바바님. 자, 나즈바바님. 우승하면 인터뷰 하나요? 아, 인터뷰, 어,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 콘텐츠도 괜찮네요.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승하면, 일단 근데 주장만 해야죠, 원래 그런 거. 아. <laughs> 오케이. 자, 헬렌님 뒤로 빼줍니다. 자, 지금 오 팀 공격 기회가, 아, 뒤로 빼네요. 자, 시아님. 아, 자리 못 잡았어요. 시아님 자리 못 잡으신데, 이번 판. 아, 오케이. 자, 전반전 이렇게 끝납니다. 자, 일 팀 아까 피버 잘 살린 걸로 지금 계속 가고 있거든요. 아, 자, 나즈바바님 슈팅 세 번인데 지금 대박이네요. 호나우두하고 스킬가 서로 세 번이에요. 자, 나즈바바님. 자, 다래님. 자, 도성 화장실님. 나즈바바님. 나즈바바님 슛! 아, 들어가네요. 야, 대박입니다. 야, 대박이네요. 지금 이거 살릴 정도면은 이번 판은 일 팀이 굳히기 갈 것 같은데요. 자, 시아님. 자, 시아님 지금 드리블로 승부를 보겠는데, 야, 패스 좋았어요. 저 빈 공간. 자, 호월님. 자, 시아니가 연결됐어요. 슛! 아, 몸으로 막아냅니다. 화장실님, 나이스. 아, 아깝습니다. 지금, 어, 서로 팽팽하긴 한데, 지금 일 팀이 너무 굳히기가 잘 되거든요. 어, 시아님 공 받았습니다. 자, 슛! 야, 각도 바로 잡고 슛 넣어버리네요. 자, 대박입니다.
자, 다래님, 화장실님, 나즈바바님, 나즈바바님 슛! 아, 저거 슛 미스난 거죠. 자, 호월님, 분이야님. 자, 호월님. 오케이, 다래님, 아, 대러님 갑시다. 대러님. 자꾸 헷갈리네. 자, 호월님. 자, 시아님. 자, 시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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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아님! 아, 진짜 드리블 하나 끝내주네요. 자, 자, 시아님. 자, 일 팀 피버 살려야 돼요. 자, 일 팀 피버 터졌어요. 일 팀 피버 터졌어요. 일 팀 피버. 피버 살려야 돼요. 바로 직결! 슛! 아, 골대, 아, 골키퍼 나왔어요. 골키퍼 선방. 자, 이거, 자, 오 팀도 피버 터졌는데, 자, 이거 큰일 났어요. 자, 일 팀 피버 살려야 되고, 오 팀을 쫓아가야 추격, 추격전과, 오케이. 자, 추격과, 자, 도망치는 거죠. 지금 경찰과 도둑하고 있어요. 자, 도둑화장실님. 어, 자, 호월님 끝까지 잡고요. 자, 시아님 슛! 나저바님 잘 막아냅니다. 오케이, 골키퍼 펀칭. 자, 헬렌님, 분야님, 호월님. 자, 호월님 공 잡고 있어요. 슛! 자, 시아님 슛! 야, 서브 세컨볼이 저렇게 가네요. 야, 호월님 슛 했는데 골키퍼가 맞고 세컨볼이 시아님 직결로 가서 시아님 바로 발리슛을 차버립니다. 야, 골로 연결되죠. 자, 이 대 이 동점. 자, 팽팽합니다. 자, 다퍼님. 자, 헤딩. 아, 나즈마님 아깝습니다. 아, 도전화장실님 올려줍니다. 헤딩 실패했고요. 자, 공은 소유권을 따냅니다. 슛! 선방. 자, 도성화장실님, 세런님, 도성화장실님. 자, 나즈마마님. 아, 슛이 좀 약했어요. 자, 나즈마님 연결됐고요. 연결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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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골키퍼 대박입니다. 자, 헬렌님 공 받았고요. 자, 공 소유권 따냅니다. 아, 호월님, 호월님, 시아님. 와, 시아님, 시아님. 와, 슛! 선방. 대박이네요. 자, 시아님. 자, 분야님. 자, 호월님까지 연결됐어요. 호월님까지 연결됐어요. 호월님 슛! 자, 골키퍼 맞고 헬렌님 슛! 들어갑니다. 야, 오 팀 세컨볼 너무 운이 좋은데요? 자, 일 팀 지금 운이 좀 안 따라줍니다. 자, 일 팀 이 대, 이 대 영에서 지금 이 대 삼까지 지금 역전패를 당할 뻔, 뻔, 어, 뭐냐, 지금 역전패 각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자, 아직 안 끝났어요. 자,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십 초. 자, 가봅시다. 자, 다퍼님. 자, 그렇죠. 그렇죠, 한 골! 그렇죠. 피버까지 터졌어요. 자, 이거 몰라요. 이거 몰라요. 자, 이거 몰라요. 자, 삼 대 삼. 동점. 피버까지 터졌어요, 지금. 시간초는 몇 초냐? 이십사 초. 자, 오 팀도 피버가 터진 상태. 피버 피버인데 이십 초 전. 자, 이거 박빙입니다. 이십 초 전인데 서로 피버 터졌어요.
자, 과연 아, 도성화장실님! 아, 골키퍼 keeping. 자, 도성화장실님 쭉 밀어냅니다. 자, 나즈바님 공격권. 자, 오 초 남은 상태. 분이야님, 자, 헬렌님, 시아님. 자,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자, 마지막 공격이죠. 자, 올려. 아, 코너죠. 자, 여기서 과연 슛! 아, 여기서 비겨나요? 잠깐만, 나즈바님. 오! 다퍼니가 공격권! 공격권! 따냅니다! 그렇죠. 아, 영 초예요, 영 초. 영 초 슛 나왔습니다, 또. 야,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일 대 일이네요. 야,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자.